자, 오늘도 대박 물때 또 나와봤습니다. 석문방조제. 어제랑은 완전 다른 날씨인데요. <laughs> 오늘은 바람 한 점 없어요. 세상에. 그래서 또 오늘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셨네. 오늘은 물색이 좀 나올라나요? 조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늘 주 선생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갈매기 사냥꾼 사냥 좀 해봐. 오, 물색이 보일 것 같아요, 오늘은. 이번 미역은 뜯을만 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없을 것 같은데. 꽝수라 같은데요. 맞습니다요. 꽝입니다요. 이거는 소란가 갱인가 고동인가. 애기애기한 소라들만 있어요. 오늘은 마이너스 물때입니다. 마이너스. 또 애기. 다 요런 애기들만 있네. 다 이렇게 짜만짜만하네. 애기랑 조기랑. 뭐야?
당진파출소에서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간조 시 평소보다 물이 빨리 그리고 많이 차는 날입니다. 현재 해루질을 하고 있는 분들께서는 안전에 유의하시어 육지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벌써? 헐. <laughs> 아직 소라들이 크고 있는가 봐요. 요렇게 2개, 3개, 4개, 여기 5개, 여기까지 5개. 얘가 조금 그나마 크네. 아유, 오늘 소라는 틀렸나봐요. 어? 저기 밑에 거 하나는 조금 괜찮은가요? 이야. 아유, 얘도 똑같네. 어머, 밑에 더 있어. 얘들 웬일이야. 우와. 이 바위에만 잔뜩 붙어 있구나. 다시 들어가라. 어머, 바위마다 소라를 잔뜩 붙어 있어. 그래도 얘는 조금 크다. 여기 좀 작고. 얘도 있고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여기도, 여기 또 있고. 저쪽 옆에가 또 있어. 정말 바위마다 다 붙어 있어요. 저 애기들이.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 있고, 이쪽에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애기들만 잔뜩 있어. 소라가 조금 있으면 다 보일 수 있겠어요. 근데 큰 소라들은 왜 없지? 정말 바위마다 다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도 있고. 큰 녀석들이 안 보여. 다 애기 애기한 아이들이야. 여기 밑에도 하나.
오늘 마이너스 물때인데 바닥이 드러나지는 않는 마이너스 물때인가 봐요. 자, 아이고, 이것도 있는데 작다. 여기도 바닥에 소라들이 쫙 깔려있기는 하다. 깔려있기는 해요. 소라들이 많은데 아이, 그나마 큰 아이 만났는데 그리고 가야죠. 예. 자, 이 녀석은 살려줘야 되고, 녀석들이 자, 속에 물을 줘야 돼. 아, 진생은 아직 이른가 봐요. 진수생을 못 만났네. 여기는 미역이 천지인데, 에이, 미역이나 뜯어가야겠습니다. 큰 녀석. 다음에 올 때는 괜찮을라나? 먹지 않을까?
굴약이 시장이 있는지 이렇게 굴이 하나씩 있어요. 어저께 주워가서 쪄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붙어있네. 또 시간이 되니까 시작해. 이것도 애매한 사이즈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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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있으려나? 오늘 이 바람은 어제 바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야, 이것도 굴인가 봐. 굴이 살이 꽉 차 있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날씨가 어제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했더니 지날수록 더 바람이 세지고 눈발까지 날리고 있네요. 아유, 손 시려 발 시려. 자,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.